산나물의 왕이라 불리는 취나물. 산나물 하면 취나물이 떠오르는데요. 봄이면 전국산에서 취나물을 만나볼 수 있을 만큼 많이 자생하고 있는 취나물은 국화과에 속하는 여러 해살이 풀입니다. 봄철 우리 몸에 생기를 되찾아주고 입맛을 돋워주는 취나물은 사포닌 성분이 함유되어 있어 쌉싸름한 맛과 독특한 향을 지니고 있지요. 따뜻한 성질을 가지고 있는 취나물은 예로부터 한약재로도 사용되어 왔다고 하는데요. 취는 칼슘, 칼륨, 철분, 비타민 등 무기질이 풍부한 알칼리성 식품이랍니다. 칼륨 함량이 100g당 469mg으로 어떤 나물보다 칼륨이 많은데요. 취의 칼륨은 몸 밖으로 나트륨과 노폐물을 배출시켜 붓기 제거뿐 아니라 혈행 개선에 많은 도움을 주어 혈압이 높아지는 것을 방지해줍니다. 비타민 A, B1, B2, C가 고르게 함유되어 있어 면역력을 길러줘 몸에 원기와 활력을 준답니다. 특히 비타민 A가 배추의 10배가량 풍부한데요. 비타민 A 전 단계인 베타카로틴은 항산화 성분으로 각종 성인병을 유발하는 활성산소를 제거해주죠. 칼슘도 시금치의 3배 가까이 들어있어 뼈 건강에 도움을 줘요. 절대 밥상에서 놓치면 안 되는 음식이네요. 기관지와 폐에도 좋아 오래전부터 기침가래에 좋은 약초로 이용되어 왔는데요. 최근 미세먼지와 황사와 같은 대기오염에 먹음 좋을 나물이네요. 그 밖에도 불면증 개선과 스트레스 완화에 도움이 되며 머리를 맑게 하고 뇌운동을 촉진해 집중력을 향상시킨다니 그야말로 건강을 부르는 봄나물이네요. 특히 바람과 햇빛에 말린 나물은 단백질, 미네랄 등이 더욱 풍부해져 건강에 좋은데요. 그럼 말린 취나물로 부드럽고 쫄깃한 건취나물볶음 만들기를 알아볼까요? 재료는 말린 취나물 50g, 국간장 두세 스푼, 멸치다시마 육수 혹은 물 3분의 1컵, 다진 마늘 1티스푼, 들기름 3스푼, 통깨. 우선 말린 취나물을 찬물에 반나절 불려줍니다. 불린 취나물은 두세 번 헹궈 물을 넉넉히 담아 중간불에서 20분 정도 삶아주는데요. 줄기를 만져봐서 뻣뻣하지 않으면 불을 끄고 뚜껑을 덮은 채 그물 그대로 30분 정도 둡니다.
식은 취나물을 찬물에 헹궈 물기를 짜 먹기 좋은 크기로 잘라 다진 마늘, 국간장, 들기름을 넣고 볶다가 육수나 생수 살짝 넣어 끓이듯 볶아내면 완성. 통깨 뿌려 마무리해 주는데요. 삼겹살과 먹을 때는 이렇게 취나물과 함께 먹게 되면 나쁜 콜레스테롤을 배출해주는 효과도 있다고 합니다.